사고수라든지 갑자기 우리가 이제 횡액이라든지 이런 안 좋은 것들을 갑자기 당하는 경우들이 쌍수에 많이 일어나요. 특히 더 안 좋은 게 뭐냐면 쌍수예요. 근데 삼재예요. 그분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힘든 한 해를 하시더라고요. 우리가 진짜 이때는 조금 자기를 위해서 좀 빌어가시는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아, 쌍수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가 <laughs> 감독님 얘기해 주셨는데 <laughs> 쌍꺼풀 수술이 아니라 이제 나이대가 똑같은 숫자로 이루어진 그 나이대를 말하거든요. 그러니까 스물둘, 서른셋, 마흔넷, 오십오 세, 뭐 육십육 세, 칠십칠 세 이럴 경우에 우리가 사실 안 좋다고 표현을 합니다. 이게 기운적으로요, 몸수를 다칠 수도 있고요, 사람들 간에 구설이 생길 수 있고요, 사고수라든지 갑자기 우리가 이제 횡액이라든지 이런 안 좋은 것들을 갑자기 당하는 경우들이 쌍수에 많이 일어나요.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특히 더 안 좋은 게 뭐냐면 쌍수예요. 근데 삼재예요. 그러면 진짜 이분들 어디 가서 부적이라도 좀 쓰시던가 아니면 진짜 어디가 초라도 좀 켜달라고 그 해운년만이라도 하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, 진짜 삼재에 쌍수가 있는 분들은 진짜 몸을 다치거나 회사에서 잘리거나 아니면 진짜 이혼을 하거나 하여튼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생겨요. 그때 운기는 매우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쌍수인 분은 그분이 갑자기 진짜 다리가 완전히 아작이 났어요. 그래서 막 핀 받는 수술을 막 하고 이러셨는데 그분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힘든 한 해를 하시더라고요. 음, 그것처럼 쌍수에는 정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그런 금전의 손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생각지 못한 갑자기, 갑자기 사고를 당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만큼은 좀 무속인 분에게 가셔서 올 한 해만큼 내가 무사히 좀 잘 넘어갈 수 있도록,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는 경우가 아니기를 좀 바라시면서 무사히 좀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때는 좀 많이 안 좋아요. 물론 이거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이 사람의 기운적인 부분, 아까 삼재에 해당되신 경우에 더 심한 거고요. 우리가 진짜 이때는 조금 자기를 위해서 좀 빌어가시는 해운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쌍수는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. 괜히 이때는 무리하게 뭐 확장을 하신다거나 뭐 코인에 투자를 하신다거나 이런 것들은 더더욱 금물입니다.
네, 맞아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안 좋은 게 그거잖아요. 삼재의 쌍수다. 그러면 무당집에 꼭 한 번은 가셔서 뭐 구태돈이 없으시면 부적이라도 하나 이렇게 써서 몸에 좀 간직하시고, 아니면 초라도 오래 조금 내가 좀 덜 이렇게 해를 입게끔 초라도 좀 키-, 켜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분이요. <laughs> 제 가까웠던 지인분인데 그분한테 제가 올 초에 공수 좀 드렸어요. 몸수가 안 좋을 거다, 올해 쌍수여서 몸수가 안 좋을 거고, 그리고 남한테 돈 빌려주지 마라, 못 받는다, 그리고 괜히 뒤통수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라 했는데, 어, 네, 그런 것 중에 여러 개를 당하셨죠. 그분이 지금 상반기에 이미. 그래서 그분에게 들은 얘기가 바로 내가 내 인생에 가장 힘든 어, 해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만큼 조금, 음, 힘드신 경우들을, 어, 쌍수에 경험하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. 쌍수에는. 네.